I'm a doing I'm you assuming I'm a human. What I gotta do to get it through to you? I'm superhuman, innovative, and I made of rubber so that anything you say is ricocheting off of me and it'll.
저길로 오냐? 헤드컷. 우와! 개많아. 컷.
저기 레이당 어디야?
헤드컷이야. 어, 얘네 레이더 하려는 것 같아.
아, 저 초간으로.
헤드컷. 폭발탄 한 줄!
오. 와, 미친년들.
앵보이 하나 컷.
밑으로 핵소리.
한 명 컷.
나 어떻게 나 어떻게 나가지 진짜 이거?
키카드 그냥 던지고 나.
잡았어.
블록카드
이거 되는데. 투헤드 컷. 먹어, 왼쪽에. 저거.
둘 다 커, 둘 다 커.
먹을 수 있지.
지렸다.
이렇게 먹음.
저는 안 들어갈게요.
두 명 컷. 포잡이 컷. 다 컷. 포, 포 네 발. 오케이, 나이스.
어, 확인 확인 확인. 나저 뒤치한다.
야, 어그로 풀리면 가야 돼.
한 명 컷.
맞아.
한 명 세대. 안으로, 안으로 들어갔어.
탱크 맞는 거 아니야?
탱크 맞고 탱크 탱크 맞는다.
한 명 개피해. Last, last. 둘 다, 셋 컷, 셋 컷.
여기 외벽장 깔려, 씨발년. 얘네 안에 또 있을 것 같아.
잡았어, 한 명.
밖에 사운드. 뒤에, 뒤에, 뒤에. 방사능 한 명 피, 헤드몸. 두 명. 한 명 컷. 오케이.
세대? 하나 네 대? 하나 다섯 대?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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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
하나 컷.
하나 대 더? 하나 대 더?
하나 더 컷. 투헤드 컷. 에케 하나 더 컷. 풀무장 니꺼 먹은 애 컷. 방사능복 한 명 더 컷. 방사능복 더 컷. 어그로 끌어봐. 좀만 더 오면.
그런
한 명 컷.
나 나한테 한 마리. 잠시만요.
뺀다. 컷. 했어. 야, 바로 옆에 붙었어. 한 명 컷. 한 명 컷. 아야, 볼 수가 없네.
나 그냥 뺀다고. 너 그냥 빼, 그냥 빼.
야, 한 명 더 남았어.
마마 하나도 안 보여.
싹, 싹 컷, 싹 컷. 앞에 셋. 한 명 헤드 컷.
아, 저기구나. 아, 함부로 그냥.
한 명 헤드 컷.
지금.
한 명 잡아. 팀 개 많아, 씨. 두 명 컷. 보자비 컷. 다 컷. 포, 포 네 발. 오케이, 나. 에케 하나 더 컷. 이거 보렉 안 맞으려고 뒤에 숨어 있는 것 같거든. 헤드 컷.
다음에 그 두 마리.
한 마리 헤드컷.
앞에, 앞에 컷. 얘네 붙는다. 사운드 들리지?
한 명.
둘 다 컷.
더 들어가야 돼.
한 명 더. 야, 좀.
어, 나 따이.
아, 씨발, 랭 뭐냐?
어, 갑자기.
잡았어.
갑자기.
야, 안 보여. 씨발, 깜짝이야. 잡았다.
아, 개필 텐데?